감독님, 코치님, 선배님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. 뭐 준비는 그냥 이제 체력적인 부분에서 이제 러닝도 많이 뛰고 웨이트도 많이 해가지고 뭐 완봉할 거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그냥 한 이닝 한 이닝 마지막이라고 하고 생각하고 던지자 했던 게 좋은 결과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타자만 잡겠다 하고 생각하고 던졌는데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좀 너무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이제 올해는 끝났으니까 내년에는 올해 조금 부족했던 부분을 많이 연습하고 생각하고 해가지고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시즌 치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제 팬분들께서 올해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 선수단 형들이랑 이제 힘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더 힘내가지고 팬들이랑 재밌는 야구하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